이제 이쪽 앞쪽 부분에 이제 스틸 부분을 좀 작업을 해볼 텐데, 어, 저번 시간에 이제 저번 강좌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죠. 자, 그리고 이번 강좌에서는 이제 요거를 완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조부에 대한 주요 기둥하고 계단, 아, 그러니까 주요 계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슬라브 쪽 부분하고 좀 이제 마감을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여러분들 또 건축 마감하시는 거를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건축 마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같이 저랑 어차피 진행을 하시긴 하시는데, 건축 마감은 사실 일 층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칠 층이 넘어가는 부분, 요 두 부분이 가장 좀 까다롭거든요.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제가 강좌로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중간 같은 경우에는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할게요. 왜 그러냐면, 그 사실 이 정도 규모면 크다고 볼 수도 없고 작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여러분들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되는 부분, 그 할 줄 아셔야 여러분들 회사 가서 좀 편하세요. 그것도 그렇고, 강좌가 좀 너무 그 늘어지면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좀 그러잖아요. 아, 너무 강좌 좀 지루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빨리 넘어갈 수 있는 부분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부족하다 생각되시는 부분들을 말씀을 해주시면 그 부분만 딱 따로 잘라서 제가 강좌를, 어, 다시 한번 이제 보강 강좌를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주단면도 이제 끊어서 보시게 되면, 주단면도 끊어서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상단부에 이 철골 구조가 요렇게 지금 자리한 게 보이시죠? 철골 구조가 이제 여기 가운데는 오픈 형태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각 파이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죠. 자, 어, 각 파이프까지를 모델링을 전체적으로 하지는 않을 거고요. 그냥 이쪽에 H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죠? 어, 겉에 둘러치는 이제 알루미늄 그 뭐라 그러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어, sandstone red라 그래서, 어, 마감재까지 이제 싹 한번 돌리고, 돌리는 건 이제 건축에서 하겠죠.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이 보실 내용은 이 지붕 쪽에 있는 구조물을 작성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지붕 쪽에 있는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어, 벽체 전면에서 완전히 가로지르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남측면도에서 보시게 되면, 남측면도가 아니라 서측면도, 서측면도에서 보시게 되면 어, 구조물이 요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구조물이 요런 식으로 요렇게 돼서 이제 기둥이 네 개가 이렇게 받치고 있는 형상인데, 어, 이쪽에서 시작해서 넘어가는 이 보가 단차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수직으로 바로 갑니다. 수평으로. 그래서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제 지금까지 배우신 거에 응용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응용 과정. 어, 이쪽 주단면도로 들어가서 제일 처음에 하실 게 뭐냐면 먼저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기준. 어떤 기준이냐면 여기 있는 보를 작성을 하기 위해서 이쪽에 지금 이쪽에 보이는 요게 보죠, 보. 여기 있는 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보를 그릴 수 있는 기준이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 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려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형태의 보가 있다라고 하면 상단, 중간, 그 다음에 bottom 그래서 하단, 상, 중, 하 이렇게 세 군데 포인트로 나눠지는데 일반적으로 보를 작성을 하시게 되면 상단이 기준점입니다. 여기 보이는 상단. 그래서 요 상단 라인을 기준으로 하는 참조 표면을 하나 그리시면 되죠. 아마 그 세 번째 예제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그 wind column 작업할 때 했던 방법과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참조 표면을 이렇게 딱 그어주시면 되고요. 참조 표면. 이 참조 표면 같은 경우에는 얼라인을 이용해서 자, 여기 수평 요 라인 있죠? 요쪽에다가 얘를 이렇게 딱 맞추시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이제 기준 평면으로 작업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 참조 평면에다가 반드시 이름을 쓰셔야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자, 제가 이름을 쓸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철골 구조물 기준 평면이라고 지금 정의를 내려놨고요. 어, 요걸 기준으로 이제 작업을 하실 때는 일단은 이쪽에 그려져 있는 기둥들을 전부 다 여기다 붙여야 되겠죠. 어떻게 붙이시냐면 서측면도로 이동을 해보시면 자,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둥들이죠. 얘네들이 기둥들인데 어, 왼쪽 편에 있는 기둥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경계선을 넘어가 버린 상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모자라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 기둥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기둥들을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르고 기둥 네 개를 몽땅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까지 많이 하셨죠. 여기 상단 베이스 부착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상단 베이스 부착을 이용해서 이쪽 참조 평면을 기준을 딱 걸어주시면 얘가 싹 잘리겠죠. 얘는 이렇게 늘어나고요. 자, 보세요. 상단 베이스 부착해서 여기 있는 참조 평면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어, 경고창이 뜨는데 요거, 요 경고창은 뭐냐면 지금 제가 붙인 게 그러니까 구조가 아니란 소리예요. 구조물이. 그래서 요 경고창이 뜨는 거고요. 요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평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실 게 뭐냐면 평면에서 이제 작업을 하시는 게 남았는데 형상을 작업을 하셔야 되죠. 형상을. 자, 형상을 작업을 하실 때는 어디로 가시냐면 이쪽에 지금 보시면, 어, 루프탑이라고 있죠. 루프탑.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되세요. 루프탑에서 넘어온 이유는, 아, 죄송합니다. 루프탑을 넘어온 이유는 여기 보이는 도면이 여기 깔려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어, 작업 평면을 아까 여러분들이 참조 평면을 이용해서 그려놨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어느 면에서 작업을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왕이면 이 도면이 깔린 쪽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를 이제 확대를 해서 보면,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에이치빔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기둥들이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둥 옆으로 이제 보의 이름들이 이렇게 다 쓰여져 있는데, 그 보에가 이렇게 삼각형 마크가 붙어 있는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붙어 있는 애들이 있죠. 그쵸? 어, 이런 경우에는 먼저 이쪽을 먼저 작업을 하시는 거죠. 이쪽을. 얘네들을 먼저. 얘네들이 그 대들보? 약간 대들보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 이거 뭐라고 표현하던데 제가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요거 찾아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쪽 삼각형이 붙어있는 이쪽 가장 주 구조물이겠죠. 얘를 먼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하실 때는 지금 여기 에이치빔을 기준으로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이쪽에 보시면 에스지 원이라고 돼 있죠. 그쵸? 그리고 얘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이 부분에서. 그러면 그리실 때 어떻게 그리시냐면 여기를 중심으로 잡아 시작점을 잡아서 여기까지 빼주시면 되세요. 왜냐면 어차피 나중에 다 편집을 해서 집어 넣으실 거기 때문에 좀 그리실 때는 크게 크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자, 구조에 가셔가지고 보를 선택을 해보시면 어, W wide flange에서 에스지 원이라고 만들었었죠? 자, 여기 에스지 원이 있죠. 에스지 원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시면 안 되죠. 여기 배치 기준면이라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가려졌네. 여기 배치 기준면을 어떻게 바꾸셔야 된다? 기준 평면으로 바꿔주셔야 된다. 철골 구조물 기준 평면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을 확인해서 이렇게 찍어주시고, 끝을 어디서 맺어주시냐면 여기서 찍으시면 안 되세요. 왜냐면 옆에 지금 에스비 투라고 보가 두 개가 있죠. 저거 나중에 여러분들이 작성하실 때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 좀 여유 있게 딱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겠죠. 여유 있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에스지 원이라고 돼 있죠. 자, 똑같이 작업을 할게요. 교차점부터 시작해서 이쪽에 교차점까지 해서 한번 딱 끊으시고 에스지 원, 저, 그 다음에 이쪽도 에스지 원이죠. 얘는 엄청 길죠. 여기까지 왔죠. 자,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여기도 에스지 원 이렇게 딱 끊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 구조에서 주로 사용할 보가 이제 형성이 다 됐죠. 쭉 나갔으니까. 자, 수직을 작업을 하셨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수평 방향, 여기 있는 수평 방향인데 기둥에 붙어 있는 수평 방향을 작업을 하시면 돼요. 기둥에, 기둥을 중심으로. 자, 어떻게 하시냐? 씨에스지 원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구조에서 보를 선택을 해주시고 똑같이 철골 구조 작업 평면 확인하시고요. 작업 평면 확인하신 다음에 씨에스지 원이라고 있어요. 씨에스지 원, 씨에스지 원, 씨에스지 원 에이라고 들어갔네, 이름이. 자, 이거 좀 확인 좀 할게요. 자, 씨에스지 원 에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씨에스지네요. 아마 도면의 명기가 잘못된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작성하실 때는 길게, 내가 세-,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좀 길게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얘 선택해서 미러로 던지시면 되죠. 자, 선택하시고 여기에 대칭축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중심선을 이렇게 딱 찍어주시면 반대로 넘어가죠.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 다 씨에스지 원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빠르시겠어요? 선택을 하시고 카피하시는 게 제일 빠르시겠죠. 다중 체크하시고 구속 체크해 주시고, 자, 여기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쭉 올라가면서 에스지 원만 이렇게 딱 찍으시면 되겠죠. 씨에스지 원. 씨에스지 원만 이렇게 딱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할 차례냐면 이쪽에 있는 에스비 투라고 있는 요 얘네들 있죠? 요 얘네들, 이 친구들을 이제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자, 보, 자, 에스비 투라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게 센터 잡기를 어려워요. 센터가 만약 이런 식으로 잡히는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쭉 길게 빼주시면 됩니다. 얘도 똑같이. 그리고 미러 하셔가지고 반대쪽으로 넘겨주시면 되고요. 됐으면 자, 에스비 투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카피 해서 중심선을 확대해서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대충 이렇게 찍으시면 중심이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예전에 회사에 있을 때 좀 많이 그런 실수를 해서 욕을 많이 먹었었던 기억이 있네요. 자, 이렇게 싹 집어넣어 주시면 이제 이 기둥을 중심으로 한 보는 작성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걸 하실 차례냐면 이제 이쪽에 붙어있는 에스비 원이라고 붙어있는 이 보들을 이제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 얘는 뭐 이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고요. 아, 보시면 아 하실 거예요. 자, 보 에스비 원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 중심점을 잡아야 되는데 안 잡히죠. 이럴 때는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여기 안쪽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안쪽에서 저기까지 하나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하나 잡아주시고 여기는 이 끝까지가 에스비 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잡아주시고 여기 끝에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됐죠? 됐으면 어, 여기 있는 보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 얘를 무브 하셔서 센터, 여러분들 이거 제가 계속 누차 말씀을 드리는데 떨어뜨려서 대충 찍으시면 이게 중심이 안 잡혀요. 근사값이 잡히니까 반드시 확대해서 중심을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직교점 이렇게 딱 찍어주시면 되고요. 자, 얘를 그대로 카피해서 자, 반대편 에다가 이렇게 딱 찍어주시면 되겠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얼추 구조가 이제 모양이 나왔네요. 쓰리디에서 잠깐 확인을 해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좀 생선가시 같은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형상 잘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트림을 이용, 아, 트림이 아니라 얼라인을 이용해서 이제 이 끝에 돌출되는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냐면 뭐 얼라인이죠. 얼라인에서 하시는 거는 기준 찍고 얘 줄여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자, 이 부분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길게 빼놓으셔야 얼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줄이는 게 가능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가 이렇게 넘어가고 이렇게 붙어야 되는 거죠. 보들이. 그쵸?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얘는 어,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을 기준으로 얘를 딱 잘라주셔야죠. 이렇게. 자, 안쪽을 기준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안쪽을, 아, 여기는 바깥쪽이네요. 바깥쪽 맞춰주시고, 기호를 잘 보셔야 돼요. 기호를. 도면의 기호를 잘 보셔야 여러분들이 그리실 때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뭐 실수해도 뭐 다시 하시면 되니까 뭐 큰 뭐 그런 건 없는데, 그래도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걸 실수를 하시면 좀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중심 잡아주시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잡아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는 중간에 끊기지 않고 쭉 넘어가고, 음, 여기 안에서 끊어야 되겠죠. 자, 안쪽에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서 잡아주시고, 어, 여기는 겉에서 잡아주셔야죠. 바깥쪽에서 싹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쓰리디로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형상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형상이 나오고, 이 형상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다음번에 하실 거는 뭐냐? 다음번에 하실 내용은 이제 다음 강좌가 아니라 지금 바로 하는 건데요. 일단은 저 단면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다르죠. 그렇죠? 이게 다른 이유는 딱 하나죠. 다른 이유는 뭘까요? 이렇게 다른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다른 이유는 모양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죠? 평면을 그릴 때하고요, 그 다음에 단면을 끊을 때하고 같은 사람이 그 안 그리지 않았거나, 아니 그냥 대충 한 거죠. 뭐. 자, 뭐 워낙에 그런 경우가 많다 보니. <laughs> 자, 여기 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가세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비알 원이라는 가세, 브레이스. 자, 이쪽에 보시면 가세라고 있죠. 그 한글판하고 영문판하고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그 기본적으로 아이콘 위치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콘 모양이 똑같아요. 그리고 텍스트 위치도 다르지 않고 똑같기 때문에 어 이게 씨 영문판이라서 헷갈리는데 그러면 그러시는데, 사실 한글판 영문판 적응하시는데 이, 삼 일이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굳이 상관없다. 한글판이든 영문판이든. 자, 여기 가세를 선택을 하셔가지고요. 비알 원이라고 돼 있죠. 비알 원. 비알 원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 보니까 원형 막대만 있고, 아, 제가 이거 이름을 잘못 줬네요. 디 십구라고 줬네. 제가 이거 이름 좀 바꿀게요. 디 십구가 아니라 이름 바꾸기 하셔가지고 비알 원이라고 바꿔주시면 돼요. 비알 원 브레이스. 자, 이거 반지름 맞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 비알 원 맞네요. 제가 잘못 줬네. 자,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겼네요. 자, 그냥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얘 또 경사져서 나오니까요. 이번에는 요거 레벨을 좀 조정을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레벨을 조정을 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루프탑으로 안 돼 있고 루프로 돼 있죠. 그리고 여기는 루프탑이죠. 이게 뭐냐면 시작 지점은 여기인데 끝나는 지점은 무조건 여기서 끝난다는 거거든요. 레벨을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어, 좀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루프탑에다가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그냥 루프탑에다가 루프탑에다 맞춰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가세를 이렇게 싹 그려주시면 되겠죠. 가세 그리실 때는 중심에서 중심으로 찍으셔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루프탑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세를 한 번에 싹 찍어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옮기시면 되니까, 그죠? 자, 이렇게 가세 싹 찍으시면 되겠죠? 자, 이쪽도 X 표시가 된 부분에는 다 가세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구조 기둥이나 구조보가 이렇게 교차하는 지점에. 그래서 그 실제 도면상에서 찍는, 어, 그려지는 가세랑 Revit에서 실제 모델링상으로 구현되는 가세가 위치가 좀 다릅니다. 같지 않습니다. 그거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어, 그렇구나라고 그냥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이 하시려면 방법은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죠. 자, 이렇게 가세를 찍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단면도를 하나 작성을 해서 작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단면도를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단면의 범위는 조금 줄여야 되겠죠. 그 앞선 예제에서 가세 여러분들 좀 해보셨죠? 자, 얘는 뒤집어서, 자, 여기 단면의 범위를 여기서 딱 맞춰주시고, 자, 더블 클릭해서 이 안에 들어가 보시면 선으로밖에 안 보이죠, 구조가. 왜 그러냐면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여기. 그래서 얘는 중간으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음영 처리 이렇게 넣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세들이 전부 다 위에 있죠. 그죠? 그래서 이 가세를 그래도 좀 내려서 맞추는 게 낫겠죠? 자, 제가 한번 내려볼게요. 자, 중심 찍어가지고 자, 여기까지 얼마나 되나 봤더니 이천팔백사십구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서측면에서, 서측면에서 여기 붙어있는 요 가세를 선택을 해서, 여기가 가세거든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시면 모든 instance 선택이라고 있어요. view에 나타남 하시면 가세가 다 선택이 되고요. 얘를 무브해서 구속을 풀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끌어집어 내린 다음에 칠백사십구라고 하고 엔터. 어, 뭐라 경고 뜨는데 이거는 무시하시면 되고요. 쓰리디에서 보시면 가새가 한 번에 들어갔죠. 그쵸? 지금 가새가 한 번에 들어간 거예요. 이 요거는 사실은 이제 그 앞선 철골 예제에서도 할 수도 있었는데, 철골 예제 같은 경우에는 지붕의 단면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에 가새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서 맞추기가 어려웠으니까 거기서는 이걸 방법을 못 썼고요. 지금 여기서 이걸 쓸 수 있었던 이유는 평면에서 평면으로 그냥 이동만 시킨 거죠. 이렇게 떨어뜨렸죠. 그래서 이게 가능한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레벨에 대한 이해를 확실하게 하셔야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죠. 한 번에 끝났죠. 그렇죠? 고민할 필요 없고. 평면일 경우에는 가새를 집어넣는 게 굉장히 쉬워요. 근데 만약에 각도를 가지는 지붕면이다 그러면 가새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아까 우리가 여기 작업하시느라고 그 작업 기준면을 참조 평면에다가 걸어놨잖아요. 여기 루프층, 루프탑. 어, 그렇게 해놓으시면, 아, 이거 제가 작업 끝났으니까 지워버릴게요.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더블 클릭해서 들어갔더니 가새가 정확하게 들어갔죠? 중간에. 자, 제가 요거 이제 지울게요. 필요 없으니까. 자, 이쪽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이 철골 작업을 하시느라고 여러분이 부득이하게, 예, 부득이하게 그 작업면을 밑으로 내려놨는데, 여기서 내려놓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다른 작업을 하실 때 이 작업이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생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어, wind column 같은, 어, 평면을 이동시키는 작업을 하셨다 그러면 여기서 참조 평면에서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참조 평면을 선택을 하시면, 아, 참조 평면이 아니라 옆에 설정이라고 있죠. 여기 설정, 작업 기준면 설정. 설정을 눌러보시면 지금 여기 나와 있죠. 참조 평면, 철골 구조물 기준 평면. 내가 모든 작업을 해도 다 여기 생겨요. 안 되죠. 어떻게 하셔야 된다? 얘를 눌러서